안녕하세요 여러분, 나현이에요. 지금은 열, 여덟 시 반이에요. 여덟 시 반. 제가 수업이 아홉 시 수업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 갈 거예요. 이제 이번 주가 이번 학기의 마지막 주예요. 그래서 딱 이번 주만 나가면 이제 final 시험 보고 끝나요. 사실 이번 주에도 아닌가? 이번 주가 final 주인가? 그러니까 분명히 수업은 가는데 final도 있어요. 음, 뭐지? 모르겠다. <laughs> 어쨌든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 갑시다.
We hold everyone who possesses this trait, we hold.
여러분, 도저히 캠퍼스 안에서는 <laughs> 제 얼굴을 찍을 용기가 <laughs> 너무 안 나서 이렇게 얼굴은 안 나오고 그림자는 나오게 찍을게요. 일단 지금 수업 끝났고 지금 가서 집값 내고 그리고 장도 보고 그러고 다시 집으로 돌아올 거예요. 같이 가봐요. Thank you so much. You too. 이제 이렇게 돈을 뽑아왔으니 집값 내러 가봅시다. 자, 이제 집값도 냈으니 다음은 장을 보러 갑시다. 어, 역광이네. 장을 보러 갑시다.
이제 장을 다 보고 집으로 갈게요. 여러분, 일단 저는 사온 거 이거 다 정리 먼저 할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이거 먹을 거예요. 스니커즈 아이스크림 바거든요. 이거 한국에도 있죠. 요거 간식으로 먹을게요. 음! 단면 보이세요? 이 안에가 다 아이스크림이고 이게 초콜릿이고 카라멜이랑 아몬드 들어가 있어요. 짱 맛있어. 여러분, 저는 한 시간 있다가 수업이 또 있어요. 딱 한 시간만 쉬고 다시 다음 수업 갈게요. 좀 이따 봐요. 저의 점심은 삼겹살에 오, 삼겹살. 저의 점심입니다. 삼겹살에 카레. 카레 삼겹살. 맛있겠죠? 오랜만에 집에서 해먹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진짜 이것저것 잘 해먹거든요? 막 저 되게 김치볶음밥, 김치찌개 뭐 등등 오므라이스도 많이 해먹고, 근데 하필이면 영상 찍을 때 카레를 많이 먹네요. 저는 한식 위주로 집에서도 되게 자주 해먹어요. 카레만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의 점심은 일단 메인은 삼겹살. 욕심내서 너무 많이 했더니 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크램블 에그 그리고 카레. 잘 먹겠습니다. 아, 참고로 원래 이렇게 플레이팅해서 절대 안 먹어요. <laughs> 그냥 먹는데 오늘은 영상 찍으니까 이쁘게 좀 꾸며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현이에요. 저는 아침 수업 갔다 왔어요. 지금 수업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밥 먹고 내일 파이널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 공부하러 갈 거예요. 저는 방금 수업이 끝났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저는 지금 수업 끝나서 밥 먹으러 갈 건데 오늘 저는 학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미국 대학교 학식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면서 같이 먹으러 가봐요. 안녕, 같이 가요.
갑시다. <laughs> 여기는 이렇게 뷔페 형식으로 알아서 먹고 싶은 만큼 줄 서서 떠먹으면 돼요. 이렇게 피자도 완전 종류별로 다 있어요. 짠, 다 담아왔어요. 정말 먹을 거 없죠? 이게 십오 달러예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 학교 식당이 세계 나라들 음식이 다 나와요. 근데 오늘은 멕시코 날이라 멕시칸 음식이 나왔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랑 이거. 즉석에서 밀크쉐이크도 요리해줘요. 요리? 만들어줘요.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조별과제 하러 팀원들 만나러 가볼게요. I think everything like works same, but it's just diff- in different shapes. That's all the description. And they're basically like same, but let me see what I wrote. 여러분, 저는 지금 조별과제 미팅이 끝나고 다시 집으로 가요. 저는 바로 또 내일 있을 final 공부할 거예요. 집에 가서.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현이에요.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삼십칠 분. 제가 좀 이따가 여덟 시에 저의 첫 유튜브 라이브 곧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확인하고 있어요. 안녕! 이제 해가 떴는데 저는 이제 라이브를 해요. 이유는 한국은 지금 밤 열한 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이지만 지금 라이브를 합니다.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이미 제가 다 라이브를 잘 끝냈겠네요. 여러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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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이렇게 dual로 하고 있어요. 안 돼서. 안녕! 여러분, 저는 방금 라이브를 끝내고 이제 학교로 갈 거예요. 아, 그 화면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지금 다시 수업 가볼게요. 빠밤. 갑시다. 여러분, 저는 지금 수업이 끝나고 이제 잠깐 티에이 만나러 어, office hour에 갈 거예요. 바로 안 보인다. 날씨 진짜 추워요. <laughs> 아니 뭐 <laughs> 뭐지? 어쨌든 같이 티에이 office로 가봅시다.
A couple times over the summer, and they said yeah, and they never did.
Iced Americano.
Thank you.
Thank you.
와. 핫초코를 사들고 오피스에 가요.
Months instead of nine years. So he didn't.
저는 삼십 분 뒤에 시험이에요. 그래서 지금 막판 공부 중이에요. 여러분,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인데 저는 한 시에 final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final 보는 교실로 같이 가볼게요. 준비는 사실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막 떨리지는 않아요. 여러분, 저는 방금 final이 끝나고 집에 돌아왔어요. 정말 너무 피곤하고 힘들어서 지금 좀 자려고요. 자고 일어나서 또 공부하고 그럴 것 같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현이에요. 지금 저는 목요일 아침 어, 베이컨을 굽고 있어요. 현재 시각은 아침 여덟 시 이십오 분입니다. 짠! 여러분, 저의 아침 식사가 완성됐어요. 일단 이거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 스타일 아침 식사 베이컨에 egg. 근데 저는 반숙 좋아해서 이렇게 계란 노른자 안 익힌 거 좋아해요. 그리고 이거는 며칠 전에 만들어 놓은 카레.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도서관에 갈 거예요. 내일 제가 final이 진짜 많아요. 할 게 너무너무 많아서 오늘은 그냥 하루 종일 도서관 가서 공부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일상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칠게요. 이제 휴학하고 나가면은 미국에 거의 팔 개월 정도 못 있는데 좀 아쉽네요. 이게 저의 마지막 미국 일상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어 뭐 완벽한 마지막 아니고 다시 복학하면은 <laughs> 다시 찍을 거니까 어, 저의 일상 영상은 이제 한국에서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한국에서 찍을 일상 영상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영상 재밌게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빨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뿅!